아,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전국에서 전화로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겨요. 저도 무당이기 때문에 상담료를 간혹 보내주신 분이 있고, 또 어느 경우에는 대한민국의 동시대를 살아가는 무당으로서 처음에 상담을 시작할 때 전화가 오면은 상담료 입금하십시오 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들은 아직 내림굿을 안 받으신 분, 아니면은 자기 개인적인 일상, 어, 집을 판다니 논을 판다니 이렇게 자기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제가 어, 상담료 입금하십시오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에, 처음에 딱 들어보고 제가 목소리를 들어보면은 그냥 무당, 무당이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상담 얘기를 단 한마디도 하지 않고 일단 에, 보니까 무당 같은데 에, 일단 무당이니까 편하게 얘기하십시오 라고 해요. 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에, 전화 상담이라는 어떤 특수성 때문에 어, 제가 조금 더 깊이 있고 어, 조금 더 어, 진짜 심도 있는 말을 많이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도 답답한 면이 있고, 어, 저도 어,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은 얘기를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직접 방문을 하시기도 하고, 제가 어느 때 지방에 굿을 가면은 그 현장으로 오시기도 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좀 더 섬세한 얘기를 나누는데요. 저하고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신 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십 년 동안 장구치고 고장치고 한양 성거리를 가르치고 양거리 고장을 가르치는데, 이 수업이라는 걸 하다 보면은 어, 여러분들이 저에게 전화하는 것처럼 유튜브를 보고 궁금해하는 것처럼 똑같이 수업하는 중에서도 어, 저에게 중간중간에 질문을 하게 돼요. 근데 그 여러 가지 질문 중에서 제일 많은 질문, 가장 흔한 질문, 매번 매번 댓글로 질문하는 내용들이 이 범주에서 벗어나는 게 별로 없어요. 예, 그래서 제가 그런 질문을 이제 받다 받다 이러다 보면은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한 번씩 정도는 여기 이제 학생들이 다 모여 있을 때 제가 물어봅니다. 제가 어떻게 물어보냐면, 여의도 순복음교회 가면은 조용기 목사님이라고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 계시는데요. 그분이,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다. 오 주여 믿습니다. 오 주여 믿습니다. 근데 우리 무당들은 그 믿습니다 가지고, 그 믿습니다 가지고 진짜 믿음이라고 할 수 없다. 무당들은, 무당들은 저 보이지 않는 존재를 믿을 수 있을 수가 없다. 믿을 수가 없다 도대체. 무당들은 내가 직접 몸으로 체험을 해야 믿는다. 근데 이렇게 수많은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내림굿이나 기도나 가서 내가 체험을 제대로 못 해보신 분들이에요.
내 몸에 내 몸에 우리 할아버지가 실리고 할머니가 실리고 이모가 실리고 고모가 조카가 실리고 목매다른 양반이 실리고 약을 먹고 죽은 양반이 실리고 그렇게 모든 조상을 내가 실어본 분들은 이런 궁금증에서 많이 벗어나요. 그런데도 그런데도 계속되는 똑같은 질문들을 여러분 하시기 때문에 제가 단호하게 여러분에게 단호하게 여러분에게 물어볼 테니 여러분 스스로 냉정하게 대답을 먼저 해보시고 오늘의 강의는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이 무당이 됐든 일반인이 됐든 여러분이 여러분이 몸줄을 받아놨든 여러분한테 조상님이 계신다고 단 일 퍼센트라도 내가 우리 조상님을 내 조상님을 내가 모셔야 되겠다고 굿당에 가서 굿을 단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 내가 지금 현재 무당으로 살아 계신 분, 살고 계신 분, 이런 분들이 여러분의 조상님을 믿습니까? 특히 무당은 무당은 여러분이 신을 모셔놓고 조상을 모셔놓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이 여러분 신당에 모셔놓은 이 신령님을 진짜 믿습니까? 여러분이 여러분 신당에 모셔놓은 여러분 신령님을 여러분 몸에 와 계신다고 어려서부터 보이고 들리고 느끼고 지금까지 나와 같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내가 내림굿까지 받고 무당까지 됐는데 그 여러분이 모셔놓은 신당의 신령님을, 내 몸에 와 계신 신령님을 여러분은 지금 믿습니까? 정말로 믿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여러분은 지금 나는 진짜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 믿어. 나는 내가 내가 모신 내 신령님을 믿어 라고 하시는 분조차도, 그렇게 말하는 자도 여러분 선생님 말하는 이 공포심, 이 공포심을 못 벗어 던진단 말이에요. 그, 그 이 신을 말하고 조상을 말하는 그 여러분 주변에 있는 선생이라는 인간들 중에서 특히 조상은, 조상은 허주고 잡기고 신은 천신을 받아야 되고 높은 신을 받아야 되고 높은 할배를 받아야 되고 구 대 십 대 시조 할아버지를 받아야 된다고 하는 이런 개같은 무당 연놈들이, 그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더 공포심을 심어준단 말이에요. 공포심을 심어준다고. 그 공포심에 이 종류가 딱 이거 이상 별로 넘어가는 게 없어요. 첫 번째로는 산에 혼자 기도 가지 말래. 왜? 허주 잡기가 낀대.
그 다음에는 상갓집에 상갓집에 혼자 가지 말고 무당끼리도 가지 말고 가면은 상문이 들고 허주 잡기가 낀대. 그 다음에는 여러분 혼자 고사치성을 고사치성을 하면은 동동거리 보살밖에 안 되고, 그보다 더 심한 거는 여러분이 혼자서 고사치성을 하는데 앞전에서 부정이라는 거, 뒷전풀이라는 거, 이걸 안 하면 또 허주 잡기가 낀대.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신당에서 뭐 고사치성을 하든 삼재풀이를 하든 살풀이를 하든 대수대명을 하든 백중맞이를 하든 칠성맞이를 하든 홍수매기를 하든, 요즘에는 각 가정의 제사를 지내기가 어렵고 불편하고, 또 자기 스스로 딸인데 신랑이 있는 시댁에서 자기 친정 제사를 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가까운 무당들에게 제사를 좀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얼마든지 하세요. 그런데 이 내신당에서 그런 걸 하면은 고사, 치성, 진옥이, 진진옥이, 조상풀이, 살풀이, 액풀이 이런 걸 하면 또 허주잡기가 낀대. 그 다음에는 점안식을, 점안식을 할 때에도, 점안식을 할 때에도 부정을 잘 풀어내야 되고, 점안식을 할 때도 액운을 막아야 되고, 그러니까 장군님을 문 앞에다 세워놔야 되고, 이사 가서 내가 이사를 가면 점안식을 또 해야 되고, 내가 신당에 탱화나 등불이나 칼이나 오방기나 뭐라도 하나 사오면은 그때마다 점안식을 해야지. 안 그러면은, 안 그러면은 허주 잡기가 끼인다. 그러니까 너는 네 신령님을 믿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게 여러분들 선생님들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게 여러분들 선생님들이에요. 그 중에서 제일 악질적인 선생님. 자, 여러분들이 고사치성도 앞전도 못 풀고 부정풀이도 못하고 뒷전풀이도 못하고 신당에서 고사도 못하고 진옥이도 못하고 점안식도 네 혼자 하면 안 되고, 어, 문 앞에다 장군님을 세워놔야지. 액운도 물리고 허주도 물리고 잡기도 물리고 다 하고, 그 다음에는 상갓집에도 혼자 못 가고 산에 기도도 혼자 못 가는데, 혼자 못 가는데 고사치성 살풀이 액풀이 너 혼자 헤쳐먹으면 동동보살밖에 안 되니까 너는 큰 굿을 떼어야 된다. 큰 굿을. 너는 작은 치성도 혼자 못하고 앞전풀이 부정풀이 뒷전풀이 살풀이 용수맥에 신당에서 해도 앞도 막히고 뒤도 막히고 허주도 끼고 잡기도 끼고 잡신도 끼고 상갓집에도 못 가고 조상집에도 못 가고 산에도 혼자 못 가고 들에도 혼자 못 가고 기도도 혼자 못하고 신당에 초하나가 들어오고 살자루가 앉아 들어오고 탱화가 들어오고 등불이 들어오면은 너 혼자서는 그 신령님을 모실 재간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허주가 잡히고 뒤집어지고 네가 앞도 막히고 뒤도 막히니까 너는 아무것도 혼자 못한다. 그러니까 너는 네 신령님을 믿습니까? 그런데 큰 굿은 뛰어라.
미친년 놈들 아니에요, 미친년 놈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처음부터 내림굿을 하라고 권유한 그 연놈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너한테는 신이 다 와있다. 너한테는 높은 신이 와있다. 너한테는 어마어마한 천신들이 와있다니까 내림굿을 해라 라고 시켜놓고, 내림굿가 끝나면은, 내림굿만 끝나면은 너는 오늘부터 아무것도 못해. 너는 능력이 모질라. 너는 잘못하면 내 말을 안 듣고 너 혼자 혼자 까불고 개지랄 떨다가는 너는 허주잡게 똘똘 말해서 집안도 썩대바대시고 엉망이 되고 하니까 네 신령님을 몇십니까? 그러니까 너는 아무것도 못하니까 오늘부터 금굿만 떼어라. 혼자서 동동거려서 혼자 처박을 생각하지 말고 금굿 떼어가지고 내 아가리에 다 들어가게 해야 된다. 이 악마구리 아니야, 악마구리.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어떻게 선생이라 아가리 털고 사냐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믿습니다로 믿음이 안 생겨. 여러분들이 이런 걸 극복하고 내 혼자 내 혼자 산에도 가보세요. 내 혼자 조상집에도 가보세요. 내 혼자 고사치성도 해보세요. 앞전도 뒷전도 부정풀이 뒷전풀이 몰라도 혼자 상체를 놓고 해보세요. 아무런 격식이 없이 혼자 해봐야지 그것이 진짜 무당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격식을 배우는 순간 지금 여러분 주변에 있는 선생님들처럼 비싼 공연하는 공연예술가가 된단 말이에요. 제갓집들은 굿하고 다 뒤집어 자빠지고, 여러분은 큰 굿 뛰어가지고 그 선생님들 아그리다 쳐놓고 여러분은 요거 혼자 다 먹는단 말이야. 제발 여러분들 신령님을 좀 믿어보세요. 믿습니다 말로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내 신령님을 못 믿고 매일 이렇게 전전긍긍 선생이란 인간들 아가리에 털어져서 공포심을 가지고 벌벌벌벌 떨면서는 아무것도 못해요. 제발 여러분이 진짜 믿음을 좀 가져보세요. 그놈의 썩어빠진 공포심을 좀 버리시고.